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오늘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요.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우리 세 절을 함께 우리 믿음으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으니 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아, 우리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 이 주제의 말씀인데, 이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사실은 주님의 고난에 우리의 의를 주장하려고 하는 나눔이 아니라 그 목적이 분명하게 주님 말씀하시는 거는 주님이 홀로 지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하는 은혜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 보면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그 왜 십자가의 방식으로 주님은 이 저주의 문제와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는가에 대한 그 이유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피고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오늘 밤에도 그렇게 기도회를 끌어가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우리가 첫째 날에 고린도전서 이 장의 말씀에 바울이 그 아덴에서 선교의 실패가 이제 아덴에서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아덴에서 고린도로 넘어갔는데, 사실 고린도 교회는 아덴에서 실패한 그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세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그 아덴에서 철학적으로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변증하겠다, 수사학적으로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너희들에게 설명하겠다라고 하는 그 바울의 살짝 교만이 들어왔는데, 그 아덴 철학의 도시에서 그렇게 전략적으로 선택한 것이 아덴에서의 선교에 실패가 있었어요. 물론 거기서 소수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주께로 돌아왔지만은, 그래서 바울이 바울의 십 년 가운데 아, 나의 말과 나의 수사학적인 지혜로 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철저히 바울이 깨닫고 고린도 교회를 세운 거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이제 나중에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세워진 교회인데 왜 그 안에서 십자가에 집중하지 않고 이 얘기 저 얘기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왜 이렇게 사람에게 집중하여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가에 대한 문제를 거론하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십자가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한다 나는. 아멘. 자, 그 영적인 그 바울의 배경들을 우리가 알고 첫날 그렇게 설명했고요. 어제 우리가 살핀 건, 그러면 왜 바울이 십자가 외에는 알지 않기로 그가 믿음의 의지를 동원하여 작정했는가? 그거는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매우 중요한 주님의 합당한 의가 그, 그, 그곳에 비밀이 숨어져 있는데, 어제는 우리 영광의 전쟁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이 창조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제 모든 종교와 십자가 외에 다른 모든 초점들은 다 사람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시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가 계시를 받고 배우는 것은 우리는 전적으로 죄인이다. 선한 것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아멘. 로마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의인이 한 명도 없고 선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요. 저와 여러분은 죄를 범하는 순간 모두 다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 되었고, 선한 일을 시도하는 것, 종교에서 가르치는 착한 일을 하면 천국 간다, 그 자체가 시작이 안 돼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착한 일이 시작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없이 착한 일을 하면 그게 구제하고 남을 돕고 하는 일들이 다 자신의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그걸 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기로 창조된 게 저와 여러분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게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명쾌하게 알게 하시는 건 뭐냐? 아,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구나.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사망과 저주 안에 있구나. 그래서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 철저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의 나무, 완전히 교수형 철, 천 번을 기절했다가 살았다 기절했다 살았다 하며 물과 피를 완전히 쏟는, 피 말려 죽이는 그 교수형인 십자가의 예수님이 죽으신 것, 죄 없으신 그분이 죽으신 것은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계시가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모든 시도들이 무산되고 종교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찾아오셨고, 주님이 사람으로 오셨고, 죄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는 영광의, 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존재구나. 아멘. 사단이 처음 미혹할 때 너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 된다라고 하는 이 미혹 때문에 넘어간 건데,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거예요. 하나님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그게 배, 죄를 범함으로 그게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죽은 상태의 모든 목적과 동기들은 다 자기를 위해서 살게 돼요. 그래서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를 영접한 사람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다. 자, 여러분, 복음을 진정으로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을 자세히 보면 굉장히 이타적이고, 그게 윤리나 도덕적으로 이타적인 수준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참고요, 예수님 때문에 인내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하질 않아요. 하지 않으려고 해요. 물론 이것이 계속해서 성숙해지는 과정 속에 있지만은 모든 기준이, 선한 기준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가? 하나님이 이 일을 해가지고 그분이 기뻐하시는가? 근데 대부분의 모든 종교와 윤리들은, 아, 이렇게 하면 사실 종교와 윤리도 자기가 드러내기 위한 목적을 추적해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이 왜 십자가의 죽으심인가? 그건 철저히 우리로부터 선한 것이 시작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철저한 겸손과 철저한 전적 타락의 그 능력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출발해야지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몸 된 제자들을 컨펌하시면서 발을 씻기실 때 그 제자들 안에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스승이 발을 씻는다는 게 사실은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우 주님, 어떻게 스승이 저희 발을 닦습니까? 근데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섬김을 받지 않으면은 나와 상관이 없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을 여러분 받으셔야 돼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의 생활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신앙생활 하기 싫어요. 말씀 묵상도 싫고 찬양하는 것도 싫고 여기서 이렇게 손 드는 것도 귀찮고 그리고 청소하는 것도 힘들고 내가 왜 해야 돼? 이게 이유가 생각이 안 나요. 근데 내가 참으로 아무것도 없었고 전적으로 타락한 나를 주님께서 은혜로 살리신, 아멘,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살아있다면은 그 은혜로 인하여 어떤 이유도 없이 그 은혜로 사랑하게 되고 그 은혜로 섬기게 되고 그 은혜로 기뻐하게 되고 그 은혜로 형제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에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은혜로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은혜로 중보하게 되는 그 마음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그건 십자가의 은혜를, 십자가의 비밀의 은혜를 깨닫는 자에게 부어지는 은혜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제 어제 설명이고, 오늘은 순종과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오 장을 읽었는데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 자, 이 대표성의 원리는 그 한 사람, 첫 번째 한 사람은 권리를 상실한 아담이죠. 아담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담 안에 저와 여러분이 다 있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담이 지은 죄가 왜 우리에게 전가되는가의 문제를 우리가 고민하게 되지만 그걸 교리적으로는 original sin, 원죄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이 아담 안에 저와 여러분이 다 있었어요. 최초의 원숭이가 만들어질 때 원숭이의 모든 씨는 원숭이 안에 있겠죠. 그죠? 여러분의 질문하겠습니다. 닭이 먼저예요? 달걀이 먼저예요? 하나님이 달걀을 창조하지는 않았겠죠. 닭을 창조하셨겠죠. 아멘. 근데 닭이 달걀을 낳아가지고 그 닭에서 달걀이 나왔는데 또 닭이 되겠죠. 그 닭이 또 달걀을 낳고 계속 그, 그 최초의 원숭이 안에 원숭이가 있는 거고요. 닭 안에 닭이 있는 거고 사자 안에 사자가 있는 것이듯 사람의 사람, 그 아담 안에 우리 모두가 다 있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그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저질러서 죄인이 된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물론 욕은 배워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본성적으로 이게 이게 막 그런 것들을 해요. 거짓말하고 속이고 막 이런 이런 심령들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 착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선악과를 먹는 기준 이후로부터 그 기준이 불순종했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했는데 이걸 먹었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선이세요. 아멘. 여러분, 창세기 일 장의 창조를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첫째 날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토부, 선하다, 좋다. 여러분, 선의 기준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분이 선이십니다. 할렐루야. 근데 지금은 우리 모두가 다 왜 선의 기준을 내가 이거 먹고 하나님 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선의 기준이 다 각각 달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요. 그러니까 이게 경험이든 지식이든 뭐든 자기가 생각한 기준으로 전부 다 선악을 알게 하는 기준을 다 세팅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가서 십자가에서 회복된다는 것은 이 선의 기준이 그리스도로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굉장히 바보 같아요. 어떤 의미에서 바보 같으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세상이 아 그거는 좀 미련해 보여. 그래도 그거 하는 겁니다. 그거 하는 겁니다. 아멘. 야, 그런 사람을 왜 용서해줘? 나 같으면은 그냥 안 봐. 근데 예수님이 용서해. 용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선과 악의 기준이 나가 아니에요. 내가 선과 악의 기준이 돼서 내가 하나님 되려고 그 선, 선악과를 불순종의 영인 사단이 그걸 먹으라고 유혹했기 때문에 먹었는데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아멘. 불순종을 이기는 방식은 순종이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실은 그렇게 순종할 필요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그는 하나님과 동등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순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왜 주님은 그런 어려운 길을 택했을까? 왜 좁은 길을 택했을까? 왜 그랬을까? 저와 여러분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에베소서 이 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가 어떤 존재들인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시작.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죠. 를 따랐으니 곧 지금 누구 누구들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다는 것, 십자가에서 함께 주와 함께 죽고 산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회복이냐? 불순종을 순종으로 회복하는 생명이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불순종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요하고, 아멘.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죄 없으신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순종해야만이 그의 마지막 아담이신 그분이 그리스도 안에 우리 모두가 있게 하시기 위해서는, 아멘. 마지막 아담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담 안에 있었지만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첫 번째 아담 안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나는 이제 in Christ, 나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믿겠다, 그분 안에 속하겠다라고 그분을 믿기 시작할 때 우리는 마지막 아담이신 그분의 생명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할렐루야. 근데 그분이 다 이루어놓으신 그분의 영광이 뭐냐면 첫 번째 아담의 불순종과는 달리 그분이 아버지 앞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순종의 생명 안에 내가 믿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것이 이 십자가의 권능의 방식입니다. 왜 십자가여야 하는가? 이 십자가는 사실 여러 교수형들이 있잖아요. 뭐 죄인을 죽이는 방식들이 뭐 여러 가지 방식들인데 왜 십자가냐? 십자가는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나무라고 되어 있는 나무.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구약에 계시되어 있는 나무에 달린 자가 저주를 받은 자다. 나무란 말이 차대란 말인데 의란 말이에요. 의. 선과 의의 기준을 불순종으로 무너뜨린 그것에 대해서 누군가는 대가 지불을 해야 돼요. 거기에 그 거기에서 모든 하나님의 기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기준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선악과를 먹는 그 행위 자체를 어떻게 회복하냐? 불순종의 행위이기 때문에 순종으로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하십니다. 절답사 다 이루었다. 뭘 이루었다는 얘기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시죠? 뭐 어디로부터의 회복을 말하는 거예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나를 끌어가는 게 아니라 순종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기를, 아멘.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십자가의 영광을 보며 그분이 순종해 주신 이 십자가의 죽으심은 나에게 순종의 생명을 주시는 아버지의 통로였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내 실력으로 순종하는 게 아니라 순종의 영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더 이상 선악의 기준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그래서 영적 전쟁의 모든 영적인 예, 전쟁의 용사들은 주님은 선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 좋은 사람들을 자세히 보면 이 사람들이 되게 사회적 기준으로 볼 땐 바보 같아요. 하나님이 yes하면 갑니다. 다 되게 심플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갑니다. 근데 이 믿음이 헷갈린 사람들을 보면은 이 생각도 나고 저 생각도 나고 이 사람 경험 들어보니까 이런 것 같고 저 사람 경험 들어보니까 이런 것 같고 여기서 복잡한 겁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되게 심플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것을 원하십니다. 끝. 믿음은 심플한 겁니다. 아멘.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그거 하는 거예요. 그냥. 그것이 믿음의 모험이고 그 믿음의 기준을 따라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의 선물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실제 신앙생활은 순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기업이 회복되고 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좀 읽어보십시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부터 구 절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그가 아들이시라도 라고 하는 이 말에는 그분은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은 아버지와 연합되어 있는 죄 없으신 아들이십니다. 이거를 조금 더 의역을 하면 이거예요. 아들이 없으신 분일지라도, 아멘. 순종할 필요 없으세요. 그분은 순종의 아들이세요. 그분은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는 생명이세요. 아멘. 근데 그분이 굳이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워서 그렇게 하신 이유, 우리 구 절입니다. 시작. 온전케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불순종을 죽이기 위한 강력한 전략은 순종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여러분 보세요. 제자들도 그런 예수님을 기대한 적이 없어요. 막 군대를 막 대동하고 기적도 일으키고, 그래서 초창기는 따라갔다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니까 다 도망갔잖아요. 근데 예, 예수님은 그 찌질한 미련한 방식, 십자가의 방식을 왜 하시는가? 그건 하나님께서 불순종을 죽이기 위한 순종의 방식을 택한 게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여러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그 십자가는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요. 왜 그렇습니까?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그 영을 죽이기 위해서는 순종의 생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단을 사단을 우리가 이제 불순종의 영이라고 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직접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우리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어떻게 하리라? 쫓겨나리라. 할렐루야. 어떻게 쫓겨나냐? 삼십이 절 시작. 내가 땅에서 어떻게 하면? 들리면. 그 세상에 세상에 그 사단에게 모든 묶임받은 영혼들이 다 내게로 이끌겠노라. 아멘. 자, 여러분, 여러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여 그 세상의 풍조에 매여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었지만은 이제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리고 그들의 결박을, 묶여 있었던 결박을 풀고 내가 장대에 높이 올라갈 때, 나무에 달릴 때 그들을 내게로 이끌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비밀인 줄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우리가 기도할 때, 아하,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것은 나의 개인적인 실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순종하신 십자가에서 이루신 생명인 내가 믿을 때, 아멘, 내 안에 그 순종의 생명이 부어지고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그 온전한 선과 악의 기준들이 주님의 기준대로 변화되어 회복된 순종의 아들로서, 아멘. 세상이 볼 때는 크리스찬들이 행하는 것이 여러분 굉장히 미련하게 볼 때가 많아요. 좁은 길을 가는 것 같고, 야, 저렇게 해가지고 돈 많이 벌겠어? 저렇게 해갖고 사람들 많이 모으겠어? 저렇게 해가지고 성공하겠어? 그런데 성공이 목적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멘. 그것은 하나님께서 합당하면 허락하시겠지만은 저와 여러분의 목적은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이 선하십니다. 주님은 항상 옳습니다. 그분의 그분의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목적이 됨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한 군데 더 읽어볼까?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부터 보면 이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의 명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 순종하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아멘.
세상 임금은 활개를 치고 계속 불순종의 영으로 사람들을 잡아 지옥으로 끌고 갈 거다. 그러나 나는 그들과 상관이 없다. 관계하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거는 아버지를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멘, 그분이 나에게 행하라고 하는 그것을 나는 순종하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의 믿음이 여러분의 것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사셨어요, 여러분. 할렐루야. 아버지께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불순종, 불순종을 이기는 방식은 순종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분이 무슨 권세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불순종을 회복하기 위한 누군가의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그 누군가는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찬양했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분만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석가모니도 죄가 있고 소크라테스도 죄가 있고 마호메트도 죄가 있고 다 죄인이에요. 그러한 죄인들의 어떠함이 우리를 대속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지금 찬양하는 복음의 핵심은 그분이 유일하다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엄청난 복음이요, 엄청난 유일성이요, 그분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이 순종하심으로 우리 모두가 다 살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순종을 우리의 삶의 십 년 가운데 가져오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고린도후서 십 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시작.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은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주님이 이천 년 전에 그 불순종을 이기신 십자가의 죽으심은 이미 완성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근데 믿음으로 그 은혜와 유업을, 그 순종의 생명을 가져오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아멘. 저와 여러분이 맞습니다. 제가 주님께 순종합니다 라고 순종이 온전히 될 때에 여러분의 삶에 풀어졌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일어났던 재정의 영역, 관계의 영역, 모든 영역들의 그 뒤틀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순종들이 순종에 의해서 벌하기 위해서 예비하는 중에 있다. 여러분의 삶의 실질적인 강력한 승리가 예수 순종의 생명으로 인하여 모든 뒤틀려 있는 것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는 믿음의 거인들을 자세히 옆에서 보면 이해하지 못할 때가 되게 많아요. 죽는데 선교지로 갑니다. 손해보는데 용서합니다. 답답한데 인내합니다. 저거는 당연히 그 사람의 것인데 양보합니다. 저 사람 바보 아니야? 그럴 정도로 굉장히 이상해요. 그런데 결국 그가 이기더라고요. 그것이 좁은 길을 걷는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믿음으로 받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 오늘 우리가 깊이 기도할 때, 아, 순종은 불순종을 벌한다. 그러면 내 안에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생명이 내 안에 기름 부어져서 십자가에 그가 철저히 아버지께 복종하신 그 생명의 은혜가 내 안에 부어지게 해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어린 양을 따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순종의 방식을 따라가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악과를 먹고 내가 기준이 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사시대의 악한 백성들의 형태가 아니라 주님이 나의 선하심이십니다. 아멘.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심플한 믿음의 승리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예배자 나오셔서 우리 아까 했던 그 찬송 좀 올려드리고.